예, 그냥 해버리라, 그냥 위로하라. 그러면 어, 일이 된다. 그냥 해버리라, 그냥 위로하라. 어, 그러면 일이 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팔 선교에 대한 구체적인 사역에 대해서 오늘 뭐 금주 이제 마지막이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매를 거두고 결과를 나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마리아 보고 배우자는 거예요. 마리아의 태도, 되게 통 큰 여자인데 뭐 향유를 깨가지고 확확 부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성경에 보면은 머리에 부었다고 나오고 어떤 성경에 보면 다리에, 발에 부었다고 나오는데, 머리에 부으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중력에 의해서 머리에 부으면은. 그래서 다리 내려왔을 때 그때 머리털로만 발을 닦아는가 보죠. 아, 그 그렇게 어렵게 생각해 그거. 그래서 옛날에 한번 제가 그 전도사 때 실험을 해봤어요. 꼬마애 하나 갖다 놓고 부었어요. 그때 옥수수 기름을 부었더니 이게 머리에 내려오더니 발까지 왔을 때 닦으니까 딱 되더라고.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죠? 뭐 그런 걸 어렵게 생각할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실질적인 우리 사역의 구체적인 원리를 한번 살폈으면 좋겠는데, 첫째는 이거예요. 그냥 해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이 쉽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순종의 단순성. 생각이 많은 사람 또 분석이 많은 사람이 일을 못 이룹니다. 왜냐하면 생각만 하다 끝내버려요. 우리 의식과 무의식의 세계를 얘기했잖아요. 의식의 세계는 생각이고 무의식의 세계가 훨씬 넓은 세계인데 그거는 몸이라고, 몸. 그래서 지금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뭐냐, 몸을 안 쓰려고 그래요. 생각으로 다 한다고. 생각으로 다이어트도 하고 생각으로 구제도 하고 생각으로 선교도 하고. 그런 사람들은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고요. 마귀 시험에 반드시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가짜이기 때문에. 근데 몸으로 가면 우리 잠재의식까지 다 변화가 돼버려요. 그래서 몸, 그 무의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몸인데, 몸 말고도 있긴 있어요. 그게 방언 기도 이런 걸 통해서 되긴 되는데, 방언 기도 다 안 하잖아요. 또 방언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하나요? 그래서 방언 기도할 때 보면 제가 보니까 이게 무의식 속에 있는 죄악들도 회개를 하고 뭐 이렇게 깨끗해지는 것들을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그보다 그 효과와 거의 같은 효과가 뭐냐면 몸으로 뛰면 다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변화 안 되던 사람들이 변화됐다는 게 뭐냐면 몸으로 뛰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가면 다 몸으로 뛰잖아요. 그래서 몸이 이제까지 터치를 못했던 새로운 그 자기 영역들, 그 죄악으로 인해서 썩어 문드러지고 있는 부분들을 치유하니까 회복의 은혜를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리아의 특징이 뭐예요? 몸으로 뛴 거죠. 그냥, 그냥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어, 몸으로 하면요, 하나됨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그 하나됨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세상을 사랑하면요, 세상과 하나 되게 돼 있습니다. 언제나 사랑하는 대상과 하나가 돼요.
그 잠깐 세상과 하나 되는 사람들 보, 보잖아요. 그러면 그 세상 사랑하는 거예요. 말은 뭐라 그러든 간에. 꽃을 사랑하면요, 꽃 사랑하는 사람 보십시오. 항상 꽃과 같이 있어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 보세요. 언제나 그 옆에 가보면 자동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하면요, 예수님과 하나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사랑하는 대상과 무조건 하나 되게 돼 있어요. 떨어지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이해하려고 그래요. 이해가 아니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무슨 그 영화가 하나 있는데 그 맥클레인 목사라는 분이 아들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뭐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장례식장에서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 지금도 그거 기억나네요. 뭐 이렇게 쭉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자기 아들을 잃은 거에 대해서 나는 어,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게 무슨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있겠어요? 이해 못해요. 그러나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어, 저는 그 대사가 너무 와닿는 것 같아요. 나는 이해할 수 없지만 온전히 사랑할 수는 있습니다. 모든 일이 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시험에 빠지는 게 누구냐? 이해하려고 할 때 다 시험에 빠져요. 욥기가 헷갈, 헷갈리는 모든 내용들의 해결, 내용이 뭐예요? 다 이해하려고. 친구들도 이해하려고, 나중에 욥도 이해하려고. 그러니까 막 혼돈만 오는 거예요. 근데 찬양하고 사랑하려고 할 때부터 문제가 풀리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영화 얘기, God is not dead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기독교 영화인데 어, God is not dead. 하나님이 죽지 않았다. 뭐 그냥 그런 건데 주인공이 둘이 축이에요. 하나는 철저한 무신론자인 철학가 교수 이야기고요. 또 하나는 어, 그 학생인데 신입생이에요. 근데 독실한 크리스찬, 조시라는 애인데 둘 사이에 이제 벌어지는 얘기예요. 두 축으로. 교양학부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패스 안 하면은 졸업 못 한다 뭐 그런 거죠. 근데 첫 시간에 이 교수가 와가지고 칠판에 쓰는 거예요. God is dead. 그 니체가 했던 얘기죠. 신은 죽었다. 하나님은 죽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학생들에게 다 서명하라 그랬어요. 그거 자기가 손들어 쓰고 God is dead. 하나님 죽었다 쓰고 서명하라고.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없다라는 걸 전제로 수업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다짐 안 하면 수업 안 하겠다는 거죠. 근데 모두 다 사인하고 내는데 이 조시 하나만 버티죠. 안 한다고. 그랬더니 이 교수가 자존심이 팍 상해가지고 예, 조시한테 제안을 하죠. 내가 너한테 세 번의 강의할 기회를 주겠다고. 아, 무슨 놈의 교수가 이런 게 다 있어요. 그죠? 자기가 교수 강의 안 하고. 세 번 강의할 텐데 그때 나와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을 설득하라고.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걸 설득하라고. 그러면 내가 학점을 주지만 만약에 설득이 안 되면 너는 학점도 없고 아마 미래가 없을 거라. 졸업 안 시킨다고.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는 뭐 철학자들, 신학자들 모든 동원해서 서로 인용하면 논쟁이 막 벌어져요. 그게 논쟁으로 해결이 되나요, 이게? 해결이 안 되는데 마지막에 가서 조슈가 이제는 그 논쟁 안 하고 개인적인 질문을 하나 해요. 교수님, 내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 교수님은 왜 이렇게 하나님을 저주하세요? 왜 하나님을 이렇게 싫어하냐고. 이때부터가 진짜죠.
그랬더니 교수가 이렇게 심각해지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사실은 어머니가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다고. 근데 열두 살 때 큰 병에 걸렸다고. 그래서 죽을 병에 걸렸대요. 그래서 엄마와 자기가 정말 기도 많이 했대요. 엄마가 전, 전체잖아요. 하나님 엄마 살려달라고. 그래서 어렸을 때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할 수가 없었대요. 하나님 진짜 믿음 가지고 매달렸는데 엄마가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빼앗아 갔다. 그래서 그 이후에 자기 결심했대요. 하나님은 죽었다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죠. 여기서 똑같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해하려고 할 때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모든 안티들의 특징이 뭐냐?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돼요. 자기, 자기 머리 이해가 안 되니까 분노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조시의 접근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 뭔지가 하나씩 이제 깨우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는 그 이해로 안 되는 사랑으로 해결되는 예들을 쭉쭉쭉 보다가 녹아내리는 거예요. 아, 이해가 아니고 사랑이었구나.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마리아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바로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면 그냥 쉽게 할 수 있어요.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실천입니다. 실천을 마귀는 어렵다고 얘기를 해요. 아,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실천이에요. 그런데 실천이 뭘 힘들어요? 여러분 죄 짓 때 봐요. 죄 다 실천하잖아요. 그냥 해버리면 돼요. 죄는 그냥 별 생각 없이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어 내가 왜 이랬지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중하게 죄를 짓고, 참 말은 좀 이상하지만 어, 그 다음에 대충 대충 순종하세요. 그러면 순종 되게 쉬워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지금 하는 일들을 보면은 되게 순종을 쉽게 하지 않습니까? 그냥 가자 그러면 가고, 뭐 성교도 그냥 금방 뭐 꾸려가지고 그냥 가, 가버리자 결정 내려버리고 뭐 머뭇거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순종 쉽게 하니까 쉬워지죠. 여러분들 지금 이 분위기 속에 있어서 그런 거지, 그 순종이 어렵다라는 이 도그마에 빠져 있는 사람들한테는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그 일 년에 한 번 가기도 힘든데 두 번 가기도 힘든데 한 번 하기도 힘든데 두 번 하기도 힘든데 다 이런 식이에요. 그냥, 그냥 해버리면 돼요. 기뻐하라, 뭐 고민하지 말고 뭐 기뻐할 게 있나 고민하면 기뻐 못해요. 그냥 기뻐해버리면 되는 거죠. 사랑하는 건 사랑하면 되는 거고. 그 마리아의 특징이 바로 거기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사랑하니까 하나가 되고, 제가 볼 때 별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깨고 부은 거예요. 그랬더니 누가 생각이 많아져요? 그 구경하는 사람이 생각이 많아져. 얼마나 생각이 많았는지 그 순간 또 그걸 계산하잖아. 저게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아마 물어봤을 거예요. 저거 나도 어디서 사온 거야? 인도에서 수입한 건데 저 정도면 얼마야? 요즘에 저 집 가서는 뭐 삼백오십 데나리온, 여긴 삼백, 여기는 이백오십, 한 삼백쯤 될 거야. 자기들이 수근수근 했을 거예요. 근데 지들이 아까우니까 저거 가난한 자를 나눠줘야 되는데 뭐 별소리가 다, 그 마리아 하나 빼놓고 다 너무 복잡하죠.
복잡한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도 순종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우리 선교 현장에서 꼭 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라 그러면 즉각 순종이에요. 우리 인도 선교 갔을 때도 특징이 기억나죠? 가셨던 분들은 그냥 가다가 학교가 보였어요. 저기 뭐냐 물어봤더니 선교사님이 학교래. 바로 고아원 바로 옆에 있는데, 그래서 가자 그랬더니 선교사님도 저한테 이제 오염이 되는지 가서 얘기해 보겠대. 가서 얘기해서 뭐 이 분 만에 들어오라 그래서 교장 선생님 마음 변할까 봐 들어가자 그랬어요. 교장 선생님은 바깥에서 이렇게 뭐 자리를 마련해 주려고 그러더라고. 뭐 자리 내서 뭐래요? 그냥 들어가면 되지. 그러니까 들어가서 그냥 애들 나오기도 전부터 음악 틀어놓고 그냥 공연부터 시작하니까 애들이 발걸음이 빨라지면서 초대교회 같이 뭐 그때 뭐 꼭대기 매달려까지 애들이 다 쳐다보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증거되고 변화되고 하나됨을 누리잖아요. 그 이유가 뭐죠? 그냥 해버리는 거야. 그냥 해버리는 거. 우리가 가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너무 신중한 게 아니라 생각에 머물러 있는, 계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순종해서 이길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길 바랍니다. 그게 첫 번째 자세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위로와 격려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에 대한 이 주변 사람들의 태도죠. 예, 위로와 격려를 하라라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보니까 뭐 어찌 향유를 허비했느냐, 낭비했느냐. 오 절 삼백 데나리 이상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책망했대요. 화를 내고 막 책망을 했대요. 이게 참 말이 되나요? 그 다른 성경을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같은 데 보면 또 병의 구절이 나오는데 가룟유다가 제일 많이 욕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유는 뭐죠? 자기가 해먹어야 되는데 못 해먹으니까 도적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저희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디 가가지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위치에 놓여 있어요. 하나님의 위치에 놓여 있어가지고 뭘 맨날 고칠 생각을 해요. 아, 여기 뭐가 잘못됐으니까 이걸 고치고. 아, 그럴 때 꼭 그 말하고 싶어요. 너나 고쳐라. 나도 나를 고치기가 힘든데 뭘 고칠라 그래요. 이사야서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이 죄악이에요. 엄청 죄악이거든요. 이게 망할 놈들이야 진짜 한마디로. 사십 장부터가 이제 회복의 장이 나오는데 사십 장 일 절 이 절 그 메시아에서도 나오는 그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보이잖아요. 거기서 뭐라 그래요? 그 망할 놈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향해서 하는 첫 번째 하나님 명령이 뭐냐면 너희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 위로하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비난하라 뭐 이런 얘기 안 했어요. 비난을 왜 하냐? 고치려고 하니까 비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역이 잠깐 힘든 이유는 뭐냐면은 이거예요. 그 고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고치라고 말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고치는 건 내가 고치지 니네가 고치냐? 니네들이 할 일은 위로해라. 위로하는 거예요.
마리아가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했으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죠? 그냥 위로해주고 기뻐해주고 그냥 박수 쳐주고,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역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서. 그래서 그 홍해 갈라질 때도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을 보라 그랬잖아요. 보면서 놀라고 찬송하고 그 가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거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 안 하고요. 맨날 뭐 저렇게 하면 spoil 될까 봐, 뭐 버릇 없어질까 봐, 뭐 가난한 사람 구제하면서도 그냥 구제해버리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그 다음 책임질 건데 뭐 이렇게 구제하면 쟤네들이 뭐 저게 버릇이 된다느니. 그 여러분들한테 계속 돈 뭐 백만 원씩 이렇게 주면은 여러분 싫어요? 아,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도 그 버릇이 돼가지고 안 좋아질 거야. 그런 사람 누가 있어? 진짜 버릇이 안 좋아지잖아요. 하나님 다 끌어버릴까요? 얼마나 버릇이 안 좋아져요? 뭐 어려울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좀 하나님 축복해 주시면 버릇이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다 새벽기도도 안 나오고 딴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그냥 고난과 그냥 어려움 가운데 가야지 속이 시원하겠어요? 자기는 그렇지 않으면서 우리, 우리를 고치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부르셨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뭐 전 과목이 간데 한 과목 양이라고. 근데 아버지가 뭐라고 했다고요? 너무 한 과목만 집중적으로 공부하지 마라. 자, 그 얘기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이 세상에서 부족한 것은 기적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기적은 많아요. 지금도. 기적은 여기저기서 막 벌어지는데 감탄과 격려가 부족한 거예요. 언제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감탄하는 것입니다. 격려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어떤 기적 같은 일들이요, 그게 번져가요. 감탄하면은 그게 다 공유가 돼버리고, 이게 격려하면은 그게 다 자기 게 돼버려요. 근데 비난하거나 책망하거나 그러면은 그 사람만 의인되고 나머지 다 악인이 되는 거예요. 구도가. 교회가 예를 들어서 네팔 선교 가가지고 선교대원들 오십 명이 뜨겁게 사역을 해요. 근데 성도들이 같이 기뻐하고 같이 감탄하고 같이 격려하면 우리 교회 전체 유익이 돼버려요. 우리 일본 선교 갔을 때 제가 뭐 가지 못해서 같이 예배드리며 느꼈던 게 일본 선교의 유익이 다 우리 유익이 되더라고요. 남아있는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능력이 되고 똑같은 은혜를 누리게 되고, 그래서 교회의 기쁨이 되더라고요. 이번에도 가 있을 때 우리 황 목사님이나 뭐 노 목사님 꼭 그렇게 해주세요. 같이 가야 돼, 같이. 이 흐름이 같이 가야 되거든요. 같이 가면은 네팔에서의 승리, 네팔에서의 그 열매들이 이게 감탄하고 격려하고 기뻐하면 다 우리 것이 된다니까요. 근데 삐딱하게 앉아가지고 뭘 비판하고 책망하고 하면은 둘 중에 하나 놓고 보세요. 누가 의인이겠어요? 헌신하는 사람이 의인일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럼 그걸 비판하고 욕하는 사람은 뭐예요? 자기도 자기 스스로 아다리 쳐가지고 악인 되는 거지. 그게 아다리, 아다리.
누가 악인이라고 말 안 해도 지 혼자 악인 되는 거예요. 지 혼자 마귀 새끼 되는 거라고. 왜 그런 바보짓을 해요? 우리가 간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굳이 몸이 안 움직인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그냥 앉아가지고 몸이 편찮으면 못 움직이잖아요. 같이 기뻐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격려해주고 그러면 그게 다 내 것이 돼버려요. 그 힘으로 아마 병상에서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이 그렇게 힘들지 않은 이유 다시 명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과도하게 맡기지 않았어요. 되지도 않을 일을 맡기지 않았어요. 고치라고 부르지 아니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위로하라고 부르셨어요. 우리가 네팔 가가지고 네팔 고치는 거 아니에요. 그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위로하고 예수님으로 위로하고, 예수님 만나면 내가 살았듯이 그들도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어둠이었잖아요. 우리 언더우드의 기도 지난 주보에도 나왔죠. 그렇게 암흑 같은 이 조선, 이 소망이 없는 조선, 믿음이 안 보이는 조선 변화되잖아요. 그거 갖고 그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더우드의 기도 꼭 그들에게 소개를 해주세요. 그래서 위로해 주는 거예요. 위로. 그죠? 위로. 그러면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위로가 우리에게도 힘을 주잖아요. 이 위로가 컴포트잖아요. Come, 같이 간다. 포트, 힘이거든요. 파워, 스트렝스. 그러니까 위로할 때 힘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이 가는 거예요. 그 힘이 또 내게도 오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위로를 위해서 부르, 내 힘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힘으로 위로하고 같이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이 두 가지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또 놀라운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고 확신합니다. 같이 가는 우리 네팔 선교들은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